자, 이번에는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는 매물 정보를 드릴 텐데요. 과연 어떤 곳에 투자를 좀 하면 내 자산을 지킬 수 있을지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고경재 이사님의 매물 정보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주도로 가겠습니다. 제주도 서귀포시 신규 분양 호텔인데요. 제주도 서귀포 혁신도시 내 분양 호텔입니다. 전용 면적이 13.6제곱미터, 2018년 3월에 준공 예정이고 현재 10층 호텔에 3층 나와 있습니다. 매매가가 1억 700만 원입니다. 임대가는 월 50만 원, 1년차 16% 수익 약정돼 있습니다. 대출 예상가는 5천만 원, 실투자금은 5,700만 원이고요. 수익률 보시면 1년차의 경우 16%, 2년차에서 5년차 보시면 12%에서 또 더 증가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임대사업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호텔 분양 받는 것에 굉장히 관심 많으실 텐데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매물은 어떤 포인트를 두고 투자를 하는 게 좋을까요, 이사님?
네, 그렇습니다. 제주도 하면은 참 아름다운 경관을 갖추고 있는데요. 언제 보아도 아름답고 언제 들어도 기분 좋은 그런 도시인데요.
네.
이러한 제주도를 우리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다는 건 큰 자원이자 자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곳의 투자 포인트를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저렴한 분양가를 들 수 있다. 이렇게 아실 수 있는데 주변 분양 호텔 대비 4, 5천만 원대가량 저렴한 분양 시세를 가지고 있다는 점이 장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확정 수익 보장입니다. 최초 5년까지는 수익률 12%에서 16%까지 수익을 보장한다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겠고요. 세 번째는 중국 CITS라는 국영 여행사하고 연결시켜서 이 호텔을 운영한다는 점이 큰 장점이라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제주도에 최초로 들어서는 중국인 전용 관광 호텔이기 때문에 아마 객실 가동률도 근 100%에 육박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는 매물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말씀해 주신 대로 제주도 이 아름다운 곳에 또 분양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요즘 꽤 많이 계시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이 호텔에 위치한 입지 여건을 좀 자세하게 살펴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본 매물은 제주 교통의 중심이라 할 수 있는 이제 서귀포시에 위치해 있는데요. 제주공항까지는 자동차로 40분, 그리고 서귀포항까지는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성산 일출봉까지는 15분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잘 갖추고 있는데요. 이 주변에 이마트랄지 금융기관, 그리고 관공서, 버스터미널, 그리고까지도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풍부한 관광단지를 갖추고 있는데 외돌개랄지, 그다음에 세계 조가비 박물관, 그리고 천지연 폭포, 주상절리 등을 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곳은 서귀포는 혁신도시입니다. 이 혁신도시의 프리미엄까지도 누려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이 혁신도시 내 9개 공공기관이 2015년 말 다 이전을 하였고요. 따라서 이로 인한 매년 한 20여만 명이 방문이 예상됨으로써 향후 프리미엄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보통 이제 제주도 하면은 서귀포냐 제주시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서귀포가 아름다운 건 아는데 사실 생활하기 좀 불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시거든요. 근데 생활 인프라가 잘 돼 있네요.
네, 물론 제주공항에서 약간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만은 주변에 굉장히 많은 관광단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이 아주 좋은 곳이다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미래 가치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요. 제주도 개발 호재가 있을까 싶기도 한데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개발 호재 하면은 가장 큰 제주도는 자연 그대로 가지고 있는 그런 관광 자원이 가장 큰 개발 호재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곳은 유네스코 삼관왕에 등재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세계 7대 자연 경관지로서도 선정된 아주 아름다운 도시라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서귀포 신산 제2 제주공항 건설 확정인데요. 국토부에서 작년 11월 10일에 확정 발표하였는데요. 2010년에서 2012년 굉장히 제주도를 찾는 관광객 수가 급증함으로써 제주공항이 포화 상태에 이르기 때문에 제2 공항을 신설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2014년 연 1,600만 명이 관광객 이용을 했고요. 2015년 1,700여만 명, 1년마다 한 100만 명씩의 관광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2023년 되면은 4천여만 명의 관광 인구가 유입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제주도 6대 핵심 프로젝트가 있는데 그중에 5개 핵심 프로젝트가 바로 서귀포에 집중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신화 역사공원이랄지, 그 다음에 영어 교육도시, 그리고 휴양형 주거단지, 그리고 서귀포 관광미항이랄지 헬스케어 타운 등이 조성되어 있는 것도 큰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 고경재 이사님 목소리가 막 높아지면 정말 좋은 매물이다 <laughs> 이런 반증인데요. 들어오시기 전에 정말 괜찮습니다. 저한테 개인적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가격적인 면에서 좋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래서 그 건물 특징과 함께 가격 정보까지 주시지요.
네, 그렇습니다. 본 매물의 건물 특징은 서귀포 혁신도시 내 중심지에 위치한 분양 호텔이고요. 2018년 3월 준공 예정이 되어 있고요. 지하 2층에 지상 10층 규모로 305개의 객실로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중저가로 운영이 되면서 중국인 전용 호텔로 운영된다는 점. 본 매물은 10층 중 3층이고요. 룸 하나 그리고 욕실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조망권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앞면은 바다 조망이 되고요. 그리고 뒷면으로는 한라산 조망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부대 시설로는 대연회장이랄지 피부 관리실, 그리고 보드 게임장, 그리고 피트니스클럽까지도 갖추고 있습니다.
본 호텔의 매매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분양 호텔인데요. 매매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1억 700만 원이고요. 그리고 확정 수익 보장인데요. 월 50만 원. 1년 차일 때는 16%를 확정해 드리고요. 그리고 2년에서 5년 차까지는 12%, 그다음에 객실 가동률에 따라서 플러스 알파가 있다는 점. 이 경우 대출 5천만 원을 활용하신다면 실제 투자 금액 5,700만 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요즘은 뭐 제주도 가서 일주일이나 한 달, 길면 뭐 6개월 정도 휴양하고 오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주도 서귀포시 혁신도시 내 분양 호텔 정보 드렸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신 분은 02-34449-5008번으로 지금이라도 괜찮습니다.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장영란.